아, 형, 나 예비군 훈련 가야 되는데 군복 좀 빌려줘.
아, 군복 니거 입어라 그냥.
아, 나 공익 출신이라 군복 없잖아.
내 거는 그 장교 군복밖에 없다.
아, 장교복이나 그런 거 몰라. 빨리 빌려줘.
아이, 막 귀찮게 하네 이 새끼. 그거 옷장에서 그거 꺼내 입어라 그러면.
알았어.
아씨, 올해가 예비군 마지막이다. 아, 어디로 가야 되냐 조교들.
아, 선배. 네, 복장을 입고 오셔야 됩니다.
야, 나 좀 봐줘. 이제 올해 마지막이야. 한번 봐주라.
아, 대대장님 지침입니다.
아, 야, 씨, 나 멀리서 왔단 말이야.
아, 죄송합니다. 저희도 어쩔 수가 없어가지고.
아, 모자를 잃어버렸는데 어떻게 그러면.
선배님, 이해해 주시면 안 됩니다.
예, 선배님 죄송합니다.
아, 야, 제발 돌아가야 돼 그러면.
복장 갖추고 빨리 가십시오.
야, 그럼 보충으로 또 받아야 되잖아. 아, 나 진짜, 씨, 야, 진짜 안 되냐.
아, 선배님 죄송합니다.
진짜, 씨.
그렇죠.
아, 조교한테 저렇게 반말하는 건가? 어? 어, 복장을 제대로 안 갖추면 쫓겨나는 건가? 어? 아, 나 잘 모르는데. 아, 모르겠다.
어? 충성!
충성. 어.
중위님 어떻게 오셨습니까?
그 예비군 훈련 받으러 왔어.
아, 그렇습니까?
어.
아, 근데 복장이.
어? 아, 이거 급하게 오느라고 이거 잘 못 챙겼어. 이거.
아, 그럼 내일부터는 예비군 마크 하고 오셔야 됩니다.
아, 어, 알았어.
예. 아, 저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아, 저기?
예.
어, 수고해. 어, 고마워.
예. 예, 들어가십시오. 충성!
어.
어, 충성!
어.
근데 왜 혼자 계십니까?
아이, 그냥 좀 혼자 시간 좀 즐기고 있었어. 어.
아, 뭐 하고 계십니까?
아이, 그냥 뭐 바람 쐈지 뭐. 야, 씨, 뭐 그다음 다음 훈련 뭐냐?
다음 각개전투입니다.
각개전투?
예, 그렇습니다.
그 힘드냐?
각개전투 모르십니까?
그럼 뭐 싸우고 뭐 이런 거 아니야, 인마 전투. 아, 이 새끼들이 진짜.
이거는 각개전투가 아니지 말입니다.
아, 나 이 새끼들 진짜. 내가 말 안 하려고 했는데, 씨. 야, 나 특수부대 출신이야, 임마. 어?
와, 특수부대 출신이십니까?
나 북한에 막 왔다 갔다 했어.
아, 북해군 봤습니까?
당연 김정일 얼굴도 내가 봤어, 임마.
와, 그럼 막 실미도 같은 그런 느낌입니까?
아. 뭐 굳이 말하자면 뭐 그런 거지 뭐.
저한테 좀 알려주십시오.
아이, 국가 기밀이라 거기까지 말하기 좀 그렇고.
영광입니다.
에휴, 이 새끼들 진짜 나를 뭘로 보고. 아유, 이 새끼들.
죄송합니다.
그러다 병장 뭐 제대 얼마 남았냐?
저 2달 남았습니다.
나가서 뭐 하려고?
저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아휴, 야, 이 새끼야. 사회가 그렇게 만만한 줄 아냐, 임마? 어? 확실하게 준비해 나가도 임마 성공할까 말까인데 임마. 어?
죄송합니다.
제대로 준비해.
예, 준비 잘하겠습니다.
너는 그냥 군생활 집중하고 임마.
아, 예, 알겠습니다.
아이, 그나저나 다음 훈련 빼줘.
아, 근데 훈련은 빼드릴 수가 없습니다.
뭐라고?
저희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부분.
아, 나 특수부대 출신이야. 어? 특수부대.
아, 죄송합니다.
어? 당수로 그냥. 아, 씨, 혼나게 맞네 진짜. 야, 일어나. 일어나!
예.
앉아.
일어나. 앉아. 일어나. 다음 훈련 빼줘.
아, 근데 훈련은 어떻게 저희가 빼드릴 수가 없습니다.
아, 나 진짜 너 목 따라서 진짜?
아,
어? 나 특수부대라 했지. 어.
그렇습니다.
아, 각계면 내가 다 이기는 거 아니야, 새끼야. 어? 어?
죄송합니다.
어, 이 새끼는 어떻게 해야 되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알아봐, 알았지?
알겠습니다.
아, 나 순간 또 열받으려 하네. 어?
죄송합니다.
화나게 하지 마.
네, 알겠습니다.
알았지? 알아봐.
예, 알아보겠습니다. 중위님, 식사 안 드십니까?
야, 이씨, 그거 밥 뭐냐? 그거 막 비닐 안에 그 쓰레기 같은 거. 야, 그 음식물 쓰레기를 그거 어떻게 먹냐, 그거를.
아, 죄송합니다. 원래 예비군밥이 좀 그렇습니다.
아이. 아유, 내가 이제 그거 먹는 차라리 예전처럼 그냥, 어? 물고기 팍 찔러갖고 먹고, 어? 벌레 잡아갖고 먹고, 야, 내가 독수리도 주먹을 쳐서 먹었어.
독수리를 주먹으로 때려잡았습니까?
곰 배 팍 쳐갖고, 곰탕 끓여 먹고, 임마, 어?
오.
아, 역시 특수부대는 다릅니다.
아이, 다르지. 아, 나, 씨. 그러자, 근처에 뭐 마트 없냐?
아, 그 PX 말씀이십니까?
피, 뭐, 뭐, 그거.
예, 있습니다.
예, 있습니다, 있습니다.
거기서 뭐 몇 개 뭐 맛있는 것 좀 사와봐. 어.
아, 예, 알겠습니다.
맛있는 거 많이 팔지, 거기.
예, 많이 있습니다.
어, 갔다 와. 어.
돈은 안 주십니까?
갔다 오면 줄 거 아니야. 왜 그래?
예, 알겠습니다.
어, 진짜.
아, 죄송합니다.
갔다 와.
예, 갔다 오겠습니다.
어.
충성!
어, 빨리 갔다 와. 빨리 뛰어, 뛰어. 쟤는 왜 저렇게 막 애가 불평을 하고 이렇게.
아, 제가 관리 잘하겠습니다.
아, 나 열받네, 진짜.
네, 중위님, 궁금한 게 있습니다.
뭔데?
원래 그 특수부대는 예비군 훈련 따로 받는 거 아닙니까?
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야, 너 의심하지 말라고 말했지. 어, 의심하냐, 지금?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
아닙니다.
내가 물고기를 잡고 곰을 잡고 독수리를 잡은 사람이야. 어?
죄송합니다.
어디 의심? 아, 나 씨. 너까지 나 열받게 하네? 내가 아까 말했지. 열받으면 뭘 무기가 된다고. 어?
살려주십시오.
씨, 너 대가리 박어.
예?
대가리 박으라고!
근데 이건 좀 조교한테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어? 좀 아플 수도 있겠지? 어? 야, 그럼 너 앉아! 앉아!
알겠습니다.
일어서! 앉아! 일어서!
맛있게 드십시오.
맛있게 드십시오.
어. 아, 이 새끼 물 많이 떴네. 야, 이 새끼야, 그리고 과자를 꼭 지 같은 걸 사왔네, 이 새끼가 진짜. 어? 야!
예.
너 씨 먹지 말았어?
알겠습니다.
에이, 이 새끼 진짜.
저 근데 돈 안 주십니까?
준다고, 이 새끼야! 야! 나 특수부대 제대해갖고 지금 통장에 몇 억이 있어?
네.
몇 억이, 이 새끼야! 어?
좀 돈을 좀 주셨으면.
준다고, 준다고, 이 새끼야! 어?
죄송합니다.
준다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밥맛 떨어지게 미친 새끼가 진짜 죽고 싶나, 씨. 아, 겁나 짜증나네. 조용히 있어!
죄송합니다.
아이씨.
중위님, 근데 이제 점심시간 5분 남았습니다. 빨리 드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미친 새끼야, 뒤지라고, 새끼야. 죽고 싶냐? 어? 죽고 싶냐고, 이 개새끼야.
아닙니다.
아, 야, 특수부대들 새끼야. 밥 먹을 때 아무도 안 그런데, 이 새끼들 알았어? 알았냐고! 근데 니네 뭔데, 나 밥 먹는데 건드려, 이 새끼야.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나 겁나 열받네, 진짜. 어? 야, 이 부대 씨 장교들한테 내 시험 밝히면 니들 죽어, 죽어, 새끼야. 그냥 임마. 어? 죽고 싶냐?
아닙니다.
죽고 싶냐고, 이 새끼들아, 이씨.
죄송합니다.
아, 나 밥맛 떨어지네. 야, 니들 얼굴 보면 밥맛 떨어지니까 꺼져, 이 족밥 새끼들아. 니들 사회의 족밥이었지? 어? 아유, 내가 진짜 니들이 씨발 어디서 나 같은 특수부대 출신 볼 수 있을 것 같아? 그것만 가지고 영광으로 알아, 이 새끼들. 알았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가봐, 이 새끼야. 아이.
네. 빨리 드셔야 될 것 같습니다. 5분 남았습니다.
아이, 뒤질래, 진짜? 빨리 꺼져, 밥맛 떨어지니까, 이 새끼들아. 아이, 이 새끼들, 이게. 야, 뭐, 오후 훈련 여기서 하면 되는 거냐?
예, 곧 이제 조별로 곧 나눌 겁니다.
아, 나 지겨워 죽겠다.
예.
뭐 훈련을 이렇게 뭘 시키고 그래?
아유, 조교들아, 나왔다.
충성!
아우, 집에서 옷 갈아입고 다시 왔잖냐.
죄송합니다.
그 중대장님이 오후 훈련을 인정해준다고 했으니까 좀 잘 좀 부탁할게.
예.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야, 헌호야!
형,
너 여기 웬일이야?
오?
아는 사이인가 보네.
<laughs> 형도 왔구나. 아, 야, 나 올해 예비군 훈련 받아가지고 이거 왔어.
너도 예비군 훈련 받아? 야, 그래 너 군복 뭐냐?
어, 뭐, 이거? 아, 이거 뭐, 그냥, <laughs> 뭐, 빨았나? 뭐, 좀, 하여튼 뭐,
아니, 공익 출신이 무슨 장교 옷을 입고 왔어.
어? 아,
뭐 니네 형 거야?
선생님, 장교 아닙니까?
아, 이거.
야, 얘 공익 출신이야.
아, 계속 장교라고.
아우, 이 새끼 또 구라쳤어? 이 새끼 말이야, 학교 다닐 때부터 그렇게 구라를 치고 다니더니, 야, 조교들 고생하는데 좀 잘해주지, 또 구라를 쳤어?
아, 뭔 소리예요? 왜 그래?
아유, 이 새끼 진짜.
<laughs> 아,
아유, 이거 헌증이야, 헌증. 이거 동네에서 유명해, 구라치고 다니는 걸로.
뭐, 뭔 소리예요?
아유, 진짜. 야, 그냥 니네들이 이해하고 그냥 잘해줘.
예, 알겠습니다.
야, 이거 나 몇 조냐?
예. 저 3조입니다.
아, 저쪽으로 가야 돼?
예.
그래, 이따 보자.
네, 네, 알겠습니다.
아유, 하여튼 구라 좀 그만 쳐라, 너 좀. 아유.
형, 잠깐만 이야기 좀 하자.
야, 어디 가냐?
예? 왜요?
야, 너 장교 아니었어?
왜요? 장교 뭐, 특수, 아, 좀 봤습니다.
너 특수부대라며. 북한군 때려잡았다며! 씨발, 너 뭐야?
예?
뭐냐고?
그냥 뭐, 아, 저 군대 갔다 왔는데요.
구라쳤어? 씨발, 와갖고 존나 가고 족밥이라며 우리 보고.
어, 지금 때려, 예?
씨발, 어리버리 까지 마.
야, 내 돈은?
아,
예?
내 돈, 너 1억 했다며.
예?
그것도 구라지.
뭐, 저,
아, 왜 구라를 치냐고, 씨발놈아!
진짜 존나 어이없네.
예. 아, 뭐,
뭐, 씨발, 야, 네가 공익근무 요원이라고 말하면 우리가 뭐 존중 안 해?
예?
근데 왜 구라를 치냐고, 씨발, 아, 존나, 씨.
아, 그게 처음에 저 뭐 장교 이렇게 대접해주니까 순간 기분이 좋았어.
야, 야.
주절주절 하지 마, 씨발놈아. 너 특공무술 배웠다며?
<laughs> 아씨.
예?
야, 나 존나 네 말대로 족밥이거든?
어,
족밥 무술 대 특공무술 씨발 1대1 맞짱 까자, 이 개새끼야. 와.
아니, 근데 진짜 다칠 수 있어서 그래요, 제가.
뭘
뭐
아,
다쳐, 이 새끼야.
씨발놈아, 야. 야, 망봐.
제가 보겠습니다.
저 진짜, 잠깐만요.
너 볼로 실어. 따라, 이 씨발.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씨발놈 진짜, 이 씨발 새끼가, 씨발. 야, 따라와.
오, 훈련 있잖아요.
따라!
오, 훈련! 오, 훈련 있잖아요.
가, 이 새끼야, 가.